이리 와, 이리 와 앉아.
어린이날 또 한 대 맞는구나, 맞는구나.
어? 어디서 지금 아빠가 이쁘다 이쁘다 할 때 잘해줄 때 아빠 말 들으라 그랬지? 어? 들으라 그랬어 안 그랬어? 막 대답 안 해?
그래라 그랬어.
근데 희윤이 아빠는 약속했었어 안 했었어?
했었어.
말 잘 듣기로 했었지?
응.
근데 왜 말 안 듣고 자꾸 희윤이 하고 싶은 대로만 하지? 응? 아빠 이렇게 매, 매매 들고 이렇게 맨날 화내야 되겠어?
아니,
화내기 전에 말 잘 들을 수 있어 없어?
안 할 거야.
뭘 안 해?
아니, 사진 안 찍을 거야.
신경 쓰지 마. 아빠 말 들어. 니 지금 잘해서 지금 사진 찍어주는 줄 알아? 무릎 손에 딱 올려.
아니, 똥꼬가 아팠어.
시끄러. 딱 올려. 무릎 손에 딱 올려. 뭐 하는 거야 지금? 어, 허리 안 펴? 말 잘 들을 수 있어 없어?
있어.
말 잘 들어 이제. 아빠 화내기 전에 잘 들어야 돼. 아빠 이렇게 화내면 좋아?
안 좋아.
안 좋지?
응.
아빠 화 안 내는 게 더 좋지?
응.
화 안 내고 이쁘게 해, 이쁘게 말할 테니까 희윤이 말 잘 들어 이제.
응.
네 해야지.
네.
아빠한테 혼날 때는 네 하는 거야.
응.
어가 뭐야? 네 해야지.
네.
어떻게 할 거야? 아빠 이제 말 잘 듣겠습니다 하고 아빠 안아줘.
응?
아빠 이제 말 잘 들을게요 해.
아빠 이제 말 잘 들을 거예요.
울지도 않을 거예요.
울지도 않을 거예요.
아빠 사랑해요.
아빠 사랑해.
이리 와. 울지 마. 음, 울지 마. 안 울기로 했어?
너무 아파.
어디 똥꼬가 아파. 근데 맨날 엄살 키우고 있어.